안녕하세요. 엑셀팁과 아이티의 최훈애비입니다. 오늘은 삼 차원 차트를 이용한 비주얼 보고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매출 현황표를 이용해서 차트를 만듭니다. 표를 지정하고 삽입해서 기본 세로막대 삼 차원으로 차트를 만듭니다. 만들었습니다. 키웁니다. 대각선으로 차트를 키우고 그 다음에 제목은 일단 삭제합니다. 그리고 워드 아트를 이용해서 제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부분에 워드아트 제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삽입에서 워드아트, 여러 스타일 중에서 하나를 고르죠. 빨간색으로 고르겠습니다. 그리고 제목을 입력합니다. 지점별 매출 현황, 그 다음에 위로 끌어당기고 지정을 한 다음 글씨 크기를 작게 합니다. 현재의 크기보다 작게 한 이십사 정도 적당한 위치에 놓고, 그 다음 차트 뒤에 있는 눈금선, 눈금선을 없애겠습니다. 보기에서 눈금선 체크 지워줍니다. 좀 깔끔하게 보이죠? 그리고 이 데이터표도 안 보이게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차트를 위에다 놓고 그림도 위에다 놓을 것이기 때문에 표가 보이지 않아야 합니다. 그렇다고 표를 없애면 차트도 없어질 수가 있으니까 삭제는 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데이터표 위에다가 차트를 올려 놓았습니다. 그럼 배경 그림을 삽입해 보겠습니다. 삽입해서 그림, 미리 준비한 사진을 삽입시켰습니다. 적당한 위치에 놓고 이 사진, 이미지를 뒤로 보냅니다. 차트 뒤. 그러면 차트가 앞으로 나왔죠? 차트 안에 있는 배경, 이 배경을 없음으로 하겠습니다. 채우기에서 채우기 없음. 그 다음 차트를 구성하고 있는 윤곽선 없음. 그 다음에 그림에, 즉 뒤에 있는 이미지에, 용지에 차트가 들어가게끔 크기를 조절합니다. 조절, 대각선으로 조절하고 조절이 되었습니다. 보고서용 차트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